왜여 그릴스입니다. 자, 여기 왜 왔냐고요? 저도 잘 모르겠습니다. 일단은 자, 고기 식량부터 중에 고기를 막기 위해 강으로 가보겠습니다. 여기 강이 있군요. 예. 자, 여기서 물고기가 있나? 있습니다. 자, 이제 찾기 위해서 만들어 보겠습니다. 다시. 자, 여러분, 저가 만든 것처럼 만들었습니다. 자, 큰 페트병 있죠. 자, 그러면 이 페트병을 바로 나옵니다. 자, 그 다음에 이걸 거꾸로 끼죠. 여기에다. 자, 그럼 여기 떡밥을 넣습니다. 그러면은 물고기가 이렇게 딱 오면은 여기서 안에서 못 나가겠죠. 예, 못 나가겠죠. 그러면은 물고기를 이제 잡을 수 있는 겁니다. 그리고 테이프를 여기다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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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딱 사각형으로 딱 이렇게 동서남북 붙인 겁니다. 자, 이제 이걸 다시 잡았습니다. 이 물고기 엄청 큽니다. 이거는 조유승 물고기입니다. 엄청나게 못생겼죠. 일단은 이제 안녕.